안녕하세요. 민물고기 연구소입니다. 자, 뭐 낚시하면은 바늘, 예, 핵심입니다. 예, 핵심이고요. 어, 뭐 장비가 아무리 좋다, 뭐 라인이 아무리 좋은 라인을 쓰더라도 최종적으로 결정짓는 건 바늘이죠. 예, 고기가 와서 입질을 할 때, 예, 후킹이 잘 되어야 되고요. 어, 후킹 미스가 많이 난다는 거는, 예, 아무래도 바늘 훅 끝이, 예, 끝이 취약하다든지 아니면 품질에 있어가지고 훅이 날카롭지가 않다든지 뭐 뾰족하다든지 않다든지, 예, 살짝만 입질이 들어와도 바로 후킹이 잘 되는 바늘이 있고요. 예, 낚싯대가 휘청거릴 정도로, 예, 입질을 해도, 예, 후킹이 잘 안 되는 바늘이 있습니다. 예, 저도 뭐 지금, 예, 지금 바늘, 지금 앞에 보이시는, 예, 지금 이 바늘인데, 어, 저도 똑같은 바늘입니다. 예, 지금 산지가 오 년 정도인데, 예, 오 년 정도고 정말 알뜰하게 필요할 때 묶어서, 예, 예, 소품통에다가 이제 필요한 만큼, 예, 수량도 넉넉하게 들고 다니는데, 지금 오 년째 뭐 바늘 살 일이 없습니다. 예, 바늘을 구입할 일이 없습니다. 우리 막상 출조하다 보면은, 어, 뭐 낚시점 같은데, 예, 뭐 독용 바늘 같은 것도 있고 벌크 바늘 많이 있습니다. 바늘 많이 있는데 일반적으로 우리가 출조하는 낚시점 같은데 보면은 이제 벽에 걸려 있거나 이제 소품 진열대 걸려 있는 바늘들, 뭐 한 봉지에 뭐 기본 천 원부터 해가지고 뭐 사천 원, 오천 원, 네, 수입산 뭐 바늘 같은 경우는 뭐 기본 이, 삼천 원 가죠. 어, 후킹이 잘 되고 혹시나 또 바늘이 부러질 거 걱정하시는 분도 계시고요. 네, 훅이, 훅이 날카롭지가 않아 가지고, 네, 챔질이 제대로 잘 안 될까 걱정하시는 분도 계신데, 어, 지금, 네, 제가 지금 얘를 뭐 다방면으로 씁니다. 네, 저는 이제 돈바늘, 돈바늘 하나를, 한 종류를 이제 호수별로 구입을 해가지고 쓰는데, 어, 그게 뭐 어느 정도냐? 예, 제가 출조기에 보시면은 뭐 낚싯대 그냥, 예, 촬영한다고 이렇게 놔두면은 알아서 뭐 메기나 가물치 알아서 그냥 물고 그냥, 예, 뭐 낚싯대 그냥 가져갑니다. 예, 제가 딱히 뭐 메기나 뭐 가물치 같은 턱이 이제 입술, 예, 이런 애들은 입술을 만져보면은 돌처럼 아주 딱딱합니다. 예, 후킹을 아주 세게 하지 않으면은 입술에 잘 박히지도 않는데, 어, 놔두면 알아서, 예, 본인이, 본인들이 입질을 하고 본인들이 자동 챔질이 됩니다. 예, 제가 뭐, 예, 이건 뭐 누누이 조행기를 여러분들께 뭐 인기도 없지만 <laughs> 여러분들께 이렇게 보여드리면서, 어, 저는 감성돔 바늘 보통 이제 육 호, 오 호, 육 호, 이제 뭐 메기나 가물치 같은 뭐 민물에서 살 때는 이제, 예, 뭐 구 호, 십 호, 예, 사용을 하고 있는데, 어, 바늘, 예, 천 개, 예, 천 개 들었습니다. 예, 천 개가 들었고요. 만 원대.
천 개가 들었고 만원대인데, 어, 일반적으로 파는 뭐 백 개 이천오백 원, 뭐 사천 원, 삼천 원, 뭐 만 원 하는 바늘보다도, 예, 저도 가지고 있습니다. 네, 비교를 해보면 똑같고요. 바늘 같은 경우는 뭐 한 번 묶어서 계속 쓰는 게 아닙니다. 네, 뭐 아시다시피 한 번 출조하고 난 다음에는, 예, 다시 또 교체를 해야 되는, 예, 쉽게 말하면, 네, 일회성이고요. 뭐 한 번 감아 줄 묶어서, 예, 계속 고기 끊어질 때까지 쓰는 게 아닙니다. 예. 사용 빈도가 상당히 어찌 보면은 상당히 많을 수도 있으면서 가장 핵심적인 부품이기 때문에, 소품이기 때문에, 어, 선택을 잘 하셔야 되고요. 자, 뭐 여기 이제 감섬돔 바늘이라고 되어 있지만은, 예, 여기서도 이제 바늘 종류별로 뭐 여러 개, 예, 이렇게 뭐 감섬돔이나 붕어, 향어, 뭐 볼락, 예, 뭐, 뭐 종류별로 바늘이 나옵니다. 예, 바늘 종류별로 나오고요. 뭐 우리가 정해진 건 없습니다. 감섬돔 바늘 보통 이제 붕어, 대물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, 저, 저도 마찬가지고요. 뭐 대물붕어 낚시 하시는 분들은 돔 바늘 사용하시고요. 또 뭐 잉어, 대물잉어도, 예, 돔 바늘, 예, 뭐 때에 따라서는 돔 바늘 많이 사용합니다. 감섬돔이나 이제 뭐 사대돔 같은 경우도 특히나 이제 입술 같은 경우가 얘들도 이제 갑각류를 갖다가 씹어먹고, 예, 먹이로, 주먹이로 하는 녀석들이기 때문에 턱이 엄청나게 셉니다. 예, 턱, 턱 부분만큼은 엄청나게 딱딱합니다. 예, 후킹이 잘 돼야 되고요. 뭐 얘, 뭐 감섬돔 바늘 오 호 사용해가지고 사 호나 오 호 사용해가지고 뭐 낚시할 때 입질 들어온 거 챔질해서 뭐 안 걸린 거 없고요. 후킹 엄청나게 잘 됩니다. 예. 손에 피부 표면에 한번 이렇게 살짝 갖다 대보시면 얼마나 날카로운지 아실 수가 있고요. 자, 말이 길어지는데, 어, 특별히 뭐 제가 말씀드릴 건 없고요. 바늘 양이 많고 품질이 괜찮다는 거. 예. 그냥 네이버 검색창에다가 해동 바늘 천이라고만 치시면 됩니다. 천이라고 치셔야 되는 거는 바늘이 천 개입인데 제가 볼 땐 천 개가 넘어요. 예. 그러니까 이 꽉에, 예, 이 큰 꽉에 그냥 가득 넘는 게 이제 대충 천 개로 잡은 것 같은데 제가 볼 땐 천 개가 넘습니다. 예. 양이 엄청나게 많고요. 만원대 한번 구입하시면 제가 볼 때는 평생 씁니다. 예. 공략하시는 어종에 따라서, 예, 한번 구입하시면 평생 쓰고요. 어, 해동바늘 천이라 치시고 그냥 낮은 가격, 예, 적용 기준에 그냥 낮은 가격, 낮은 가격 그냥 누르시면은 앞에 이제 원줄 몇 가지가 나오다가 갑자기 이제 만 육천 원 이렇게 나옵니다. 예, 들어가 보시면은 지금 제가 이제 뭐 지마켓 한 군데를 이렇게 들어왔는데, 어, 만 육천 원에서 옵션이 약간은 붙습니다. 네, 뭐 이렇게 바늘을 선택한다, 예, 옵션에 이렇게 뭐 들어가서 선택을 한다 그러시면은 여기 이제 감섬돔, 볼락, 붕어, 부, 뭐 다 나와 있습니다. 다 나와 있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감섬돔 바늘을 이렇게 치면은, 예, 우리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뭐 삼, 사, 오, 육 호, 예, 뭐 칠 호, 칠 호, 팔 호, 구 호, 뭐 십 호, 예, 경우에 따라서 사용할 수 있는 경우인데 일반적으로 뭐 보통 한 삼 호부터 한 육 호 사이, 예, 뭐 옵션, 예, 옵션을 가더라도 만 팔천 원이면은 어, 보관하실 때 얘가 지금 박스에 미농지, 예, 미농지 이렇게 포장이 돼서 옵니다. 예, 딱히 뭐 습한 곳, 예, 습기가 많은 곳에만 보관하지 않으시면은, 어, 소품통에다가 필요하실 때 두고두고 가득 채워가지고 두고두고 출조를 하시면서 사용하시더라도, 어, 그냥 평생 씁니다. 제가 이 바늘 구입하셔가지고 한 통을 다 썼다는 분을 못 봤습니다. 예, 몇 년 전이고 몇십 년 전이고 그대로 가지고 있고, 그렇다고 해서 바늘이 안 좋아서 사용을 안 하시는 것도 아니고, 예, 계속 사용 잘 하십니다. 예, 뭐 다방면으로 바늘 쓸 일은 많고요. 어종도 다양한데, 어, 기본적으로 제가 감성돔 바늘 여기 뭐 선택을 했고 했는데, 옆에 뭐 붕어 전용 바늘을 선호하시는 분은 붕어 바늘을 사셔도 되고요. 뭐 향어, 볼락, 어종에 따라서도 바늘이 나와 있는데, 어, 기본적으로 예, 돈바늘, 치노 바늘 가장 많이 이용이 되니까 제가 예, 이렇게 샘플을 보여드렸는데, 뭐, 예, 만 팔천 원, 뭐 만원대 한번 사셔가지고, 예, 이것도 뭐 출조길에 한 봉지당 뭐 천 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, 삼천 원, 예, 몇 번 출조하다 보면은, 예, 몇 번만 출조하다 보면 천 개짜리 이 바늘 가격을 뛰어넘고, 또 보면 보관 부실로 많이 분실도 많이 하십니다. 보면은 예, 소품통 하나에다가 가득 채워서 사용하셔도 평생 쓰니까, 어, 필요에 따라서는 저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적극 드리고요. 뭐 수입산 바늘 전혀 부럽지 않게 후킹 잘 됩니다. 뭐 가물치, 메기 입술에 가장 턱이 센 이 어종들 입술에도 자동으로 후킹이 콱 박히는 거 보면은 예, 훅이 상당히 좋습니다. 그렇지만 다만 저도 다음번에 두 번째 출조할 때는 바늘 올 교체합니다. 네, 바늘은 소모품이고 일회성입니다. 분명히 기억을 하시고요. 오늘 썼던 바늘, 어, 내일도 이렇게 꺼내봤을 때 뾰족하다 생각드시고 쓰시면은 자칫, 예, 미스, 후킹 미스 많이 납니다. 바늘 같은 경우는 다시 사용할 때는 반드시 새로 또 묶어서 사용하시고요. 어, 양 많고 질 좋고 가격 싸고, 예, 뭐 더 이상 말할 필요 없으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. 아직까지 무덥습니다. 네, 건강 항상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